국내산이 아닌가 보다.
국내산이 아닌 감자라니.
난 살았다.
강원도 감자가 아니었네.
감자 먹고 싶네. 아, 나 오데스인데 망했네.
님들 저 돌고 싶음. 근데 아닌 것 같아.
예.
근데 난 돌 거임.
돌아버리겠네. <laughs>
오! 님들 저 대박내.
그건 맞는 것 같은데
근데 빼고 싶음. 진짜 뺄
뭐 하나 딱인 땀. 형 그쪽으로 버리면 안 될 것 같아 우리. 다 도망가.
그래, 얘
전지인데 다 피 없거든?
현또 도망가.
야스! 오! 오! 아!
도망가 도망가. 다 버려 다 버려. 눈하고 형이고 다 버려.
어.
감자, 감자.
오케이!
성간, 아, 어. 크흠.
전지 개피, 전지 개피,
전지 컷!
전지 개피.
전지 다 컷! <laughs> 전지 다 컷!
전지 개피, 전지 개피.
전지 다 컷!
선생님들 놓치면 누가네.
맞춰요! 맞춰요! 여러분 맞춰야 돼요! 오빠 버텨봐.
나, 나, 나 살려주면 정말 열심히 살게.
나 가고 있어.
진짜로.
오, 대박. 님들 안녕.
그렇게 죽으면 안 될 텐데.
아, 왼쪽에 찐 웨슬리. 뭐야, 이거 가짜 이거잖아?
언제 애들 다 살아났냐? 미아 1피. 안 돼, 님들 이걸 죽어요. 원딜들 힘내.
감자 나이스 감자.
궁각이라고.
오!
감자 감자.
어,
뒤에 아이작, 뒤에 아이작, 뒤에 아이작.
대왕 감자. 나이스.
감자 나이스, 감자 나이스!
감자 터졌다.
안 돼.
제발 나의 평타야, 나의 평타야.
글렀다.
감자 퓨. 레이지. 까비.
까비.
아, 국내산이었으면 다 땄는데 아쉽네.
실망 감자 수입산이었어.
그건 이니시를 탱커가 아니라서 자꾸 씹어가고.
알았어, 나 참을게.
지금 한타 한 두 번 다 그거였거든요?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! 간다! 나 했어, 했어!
아, 이제 못해, 못해.
나 못한 것 같아!
나 레벨 18렙이다. 나 못 컸다 지금. 아까 실수로 또 모자 찍고 좀 망했다 지금.
안 한다 했잖아요. 안 한다 했잖아요.
아이작 너무 아프네. <clears throat>
제노 하면 뭐하노. <coughs>
당신들은 내 재물이라고?
다음부터 씨바 제노 먹이면 안 되겠다. 자신감 상승해가지고 미쳐 날뛰네.
애매한데 이거 그 어?
이걸 같이 맞아버린.
와, 뿌리 개 아프다.
곤란한데?
눈앞에 제키엘.
저 안개 안에 뭐 하나 있어요?
아, 이거 죽었다 나.
론 저쪽에 아이작.
선생님, 씨발 입 먹어요.
어, 미안. 지금 싸운다고? 큐자야, 그거 딸 수 있을까?
그럼.
그래? 내가 그럼.
이쪽에 아이작. 감자 죽었다.
감자, 감자.
어, 야, 뭐냐? Oh my god, oh my god!
Oh my god.
미아 온다, 미아 온다. 제 쪽에 미아 와요.
진짜 오.
제 쪽에 미아 와요.
나 가요, 내가 가요, 휴통 가요.
제키 그쪽으로 붙어요. 제키 절로 빠진다.
살려줘.
나도 살고 싶어. 제키 딸까?
제 킬 잡자.
우리 제키 따자. 뒤에, 뒤에, 뒤에!
너무 틀었어.
개피?
어, 잠깐만. 살려주세요. 저 정말 살고 싶어요. 사랑해?
왜 땄다? 어?
오이 오이 믿고 있었다고.
나의 손이 부끄러워지는데?
1번 깨져. 거기 아니야. 아니라 했어. <laughs>
클랜장 아니라고, 그게 아니라고 했어.
살았다. 어이, 어이.
고마워, 고마워.
야, 취소.
역시 끼우드 뿐이지.
내 뿐이면 뭐하노.
저거 다음에
역시 날 위해 죽어줄 사람은 끼우드 뿐이지.
가자. 염라대왕 콧구멍.
벌렁벌렁.
내가 아직 별게 다른 게 아니어서 쟤네가 원콤이 안 난다.
아하. <laughs>
그래?
Trooper 컷. 방어야. 싸워도 돼.
나이스 나이스. 어이구 여기 제키. 가젤님 믿고 있어요 저는.
에, 예?
가젤님.
제발. 뛰어.
<laughs> 그렇게 옆으로 쓱 지나갈 거예요?
아이고, 안 죽네. 죽을려나?
안 돼, 우리 이글.
이게 지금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? 이게 지금.
나이스, 까미코. 미아까지, 미아까지.
잠깐만.
키릴. 키릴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
나이스 신호주세. 제로.
아이고.
선야토스. 오. 게임 맞아야 되는 건 안 맞은 겁니다.
이게 안 맞네? 그러니까. 어이구!
현스컷.
아직, 아직, 아직.
론! 론! 론 궁 써줘, 론!
감자! 감자공! 감공!
와, 나 죽었는디?
뭐야. 와, 와, 소름 끼치네, 이 게임.
감자공.
와, 상상도 못한 곳에서 한 방 쳐먹었네.
왜, 왜, 왜?
채팅창을 보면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.
귀도 신고당했는데?
지금 욕하신 건가요?
Hi.
아,
안녕하세요.
초콜릿 언니, 아픈데 왜 왔어?
랄라로 랄라로.
가야지, 가야지.
뭐야, 독감 걸린 언니입니다.
구경하러 왔어.
선생님, 저는 당신을 욕하지 않았습니다.
저 100% 욕했다, 저.
당신 이름을 불렀는데
네.
욕이 나온 겁니다.
어? <laughs>
닉네임을 왜 그렇게 지었습니까? 당신 탓입니다, 이거는.
언니 내가 방송 켜줄까?
음. 아, 나 머리 왜 이렇게 아프지?
뭐야, 진짜 많이 아파 보이신다. 어떡해?
그니까.
아, 몸이 이상해, 진짜.
하랑님, 하랑님 정신 차려야 돼요, 하랑님.
에.
나 점핑 갈게.
뒤에 아이작, 뒤에 아이작, 뒤에 아이작.
920.
나 이글 뒤로 갈게.
오!
나이스.
제켈가, 제켈가. 제켈가.
괜찮아, 나 안 죽어. 살 수 있어.
살 수 있어!
나도 잘
빵.
너 뜨거운 남자.
있어.
나이스. 나이스.
와, 뭔 이러고, 뭔 이러고, 와 이래 맛있노, 와 이래 맛있노. 미안, 너 블루 빠졌고, 죽작 나이스.
<clears throat> 나이스.
아이작.
야, 가즈리야.
아, 야.
언제 16kill 했어?
야, 이렇게 사이드까지 했다고.
감자, 감자.
<laughs> 저 영상 오늘 올라오나요?
제노로라고.
아, 그럼요, 당연하죠.
아,
유튜버, 유튜버니.
오늘 재밌는 거 하나 올라가요, 재밌는 거.
음.
본인 잘한 것만 빨리 올리고.
읽고 있었다.
우리 잘한 거 빨리 안 올리고.
아니, 오빠 근데 있잖아. 내가 계속 영상을 보는데 진짜 웃긴 판이
앙.
이거 웃기다. 이거 웃기다.
방금 올려야 돼. 이건 올려야 돼, 이거.
이거 올려야 돼. <clears throat> 가지 시작했어. 시작했어.
와, 누나 진짜 6만이네.
최고다, 진짜. 깜이 물었다. 근데,
아, 으아, 으, 으.
물린 거 아니고?
아니야, 여기 3명 보는 중. 3명 보는 중. 4명 보는 중.
찬아 미안하다. 찬아 미안하다. <laughs> 찬아 미안하다. 괜찮아.
님들 아이작 반피 아래요.
오.
근데 좀 아닌 것 같아요. 오빠 미안해!
희찬 씨 딛고 나간 거 같은데?
희찬이 나갔어.
희찬 씨 딛고 나간 거 같은데?
희찬이 나갔잖아요, 님들.
사랑했다, 비빔. 이제 내가 위험하다. 내가 위험해.
제키 반.
오빠 조금만 더 앞으로 끌어볼래?
난 형을 믿었던 만큼.
이제 내가 위험해. 내가 매우 많이 위험한 상태야.
아이작 반피?
나이스.
나이스. 야, 가젤아.
어?
허.
나 좀 반해도 되냐?
걸어. 엘프리드 어디 갔냐?
아, 좀 예뻤다, 너.
저기 하네.
저 먹어야 돼. 저 먹어야 돼. 진짜 살려야 돼.
내가 살려줄게, 희창쿤!
일단 톤이
오늘 무슨 컨셉인 거죠?
저 오늘 그러게요. 이거 대체 무슨 컨셉인 걸까?
예능. 예능인데 이기는 팟,
오, 예능인데도 이기는 판.
프레.
걸음.
오늘 자신감 파티.
근데 약간 그런 거 있어. 자신이 있어요 할 때가 있고 자신이 없는 것 같아 할 때가 있어.
지금은 둘 다 있는 것 같아.
나 근데 집에 가고 싶어.
아, 너무 아프다. 집에 가자.
여러분, 집에 가고 싶대요. 빨리 보내주세요.
조금 주무셔야 될 것 같은데.
조용히 하세요.
약간 약은 먹은 거야?
나한테 오면 맨날 조용히 하라고.
약을 먹은 거야. 이게 약을 먹은 거야.
오케이. 약간 맹맹맹한 느낌이 있는데.
에헤라니. <laughs> 에헤라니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온몸이 두들겨 맞은 것 같지? 진짜? 누가 때렸냐?
딱 걸렸다.
누구냐?
누구냐?
누구냐, 누구냐?
딱 걸렸다.
야, 누구야, 너?
님들 저 돌준비가 되어 있어요.
<laughs> 넌 누군데?
일단 야부터 시작이라니.
나
아니, 여기서 응님은 내가 목소리를 알고, 응님이 말한 거면 내가 야라고 안 했겠죠.
희찬이 형 거기 뒤에 이글, 희찬이 형 뒤에 아이작.
야라고 더 했겠죠?
근데, 응님이 아니면은 나머지 다 나보다 어린데. 야라고 할 수도 있어.
그래서 조금 나이가 좀 있으시긴 하죠.
30보단 아닌 것 같은데.
아, 님들 저 한 번만 봐주실래요?
아, 개너무해.
사적혈, 사적혈, 사적혈.
아!
오!
뒤에 아이작, 뒤에 아이작.
나이스!
감자!
님들!
감자! 감자!
왕감자.
나이스.
아, 훌륭했다. 훌륭했다.
얼.
이거 공지예요?
공지?
다 필요 없고, 개처럼 뛰어, 개처럼 뛰어.
아, 그냥 뛰어?
개처럼 뛰어. 게임 끝났어.
왈왈!
나이스.
왈, 왈.
에. 야, 나도 같이 게임한 것 같다. 와.
야,
와, 씨발, 딜량 봐. 777.
오, 야, 근데 이번에 진짜 역대급을 잘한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
이거 무조건 올라온다. 이 영상 분위기 무조건 올라온다 이거.
오늘 밤에 업로드 되나요?
아, 그럼요.
제가
아, 그러면은
당연하죠.
썸네일도 만들어 드릴까요?
가젤 드려야지.
썸네일 그려드릴까요?
우와.